요양원에 어머니를 모셔드린 뒤 어머니는 더 이상 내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처음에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 아니, 깨닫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른다. 낯선 환경 때문일 거라고, 며칠 지나면 다시 예전처럼 내 이름을 부를 거라고 스스로를 속였다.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 그때의 나는 그런 사람이었다. 요양원에 모셔야겠다고 결정한 날은 아주 평범한 하루였다. 어머니는 아침을 드시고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계셨다. 하지만 리모컨은 거꾸로 들고 계셨고 같은 화면을 2시간 넘게 바라보고 있었다. 어머니, 이거 보고 계신 거예요? 그 질문에 어머니는 잠시 나를 보다가 이렇게 말했다. 이게 왜 안 바뀌지? 그날 밤 어머니는 가스불을 켜둔 채 잠이 드셨다. 집안에 연기가 가득 찼고 이웃의 신고로 소방차가 왔다. 어머니는 왜 사람들이 집 안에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그날 이후 나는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다. 병원에서 의사는 말했다. 지금 단계에서는 혼자 계시는 건 위험합니다. 가족분이 24시간 돌보지 못하시면 시설을 고려하셔야 해요. 그 말은 차분했지만 내 귀에는 선고처럼 들렸다. 나는 아들이었지만 현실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요양원 첫날 어머니는 말이 거의 없었다.
오늘 기분 좋으시네요.
짐을 풀어드리고 침대에 앉혀드리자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셨다.
네, 얼굴 보니 좋구나.
하얀 벽, 정돈된 침대, 낯선 냄새. 어머니는 그 모든 걸 묵묵히 받아들이는 듯 했다. 어머니, 여기서 조금만 계시면 돼요. 그 말이 위로였는지 변명이었는지 지금도 모르겠다. 처음 며칠 동안은 어머니가 내 얼굴을 보면 고개를 끄덕였다. 이름을 부르지는 않았지만 분명 알아보는 것 같았다. 나는 그걸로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달랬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어머니의 시선이 나를 그냥 지나쳤다. 마치 처음 보는 사람처럼 잠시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렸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두려워졌다. 요양원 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어머니의 하루는 점점 단순해졌다. 아침에 일어나 식사를 하고 약을 먹고 정해진 시간에 산책을 나가고 다시 방으로 돌아오는 것. 그 일정은 매일 같았고 어머니의 표정도 점점 비슷해졌다. 나는 주말마다 요양원을 찾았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 번, 그러다 한 번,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격주로 한 번. 바쁘다는 이유였고 피곤하다는 핑계였다. 하지만 사실은 요양원에 들어서는 순간 마음이 무거워지는 게 싫었던 것 같다. 어머니는 내가 와도 예전처럼 기뻐하지 않으셨다. 웃지 않는 건 아니었지만 그 웃음이 나를 향한 것인지 그냥 습관처럼 지어낸 것인지 알 수 없었다. 어머니, 오늘 뭐 드셨어요? 그렇게 말을 걸면 어머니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하셨다. 밥. 그 한 단어면 대화는 끝이었다. 어느 날은 내가 앉아있는 의자를 유심히 바라보시더니 이렇게 물으셨다. 잠깐 앉았다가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마치 내가 면회 온 남의 사람처럼 느껴졌다. 아니에요, 어머니. 저 좀 이따 갈게요. 나는 괜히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 대답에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요양원 직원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다. 요즘 어머니 상태가 어떠세요? 직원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기억이 조금씩 흐려지고 계세요. 특정 인물보다는 감정이나 느낌만 남는 단계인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머리가 멍해졌다. 이름보다 감정만 남는 단계. 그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다. 그날 이후 나는 어머니 앞에서 더 크게 웃었다. 더 자주 말을 걸었고 괜히 손을 잡고 괜히 어깨를 주물렀다. 혹시라도 내 존재를 느낌으로라도 기억해 주실까봐. 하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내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어느 날 면회실에서 다른 어르신이 아들을 부르는 모습을 보았다. 야, 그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가 또렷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았다. 나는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어머니는 가끔 다른 사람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 우리 애가 곧 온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제가 왔어요. 그렇게 말해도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일 뿐 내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차 안에서 혼잣말을 했다.
조금만 더 일찍 모셨더라면, 아니, 조금만 더 같이 있었더라면. 그 후회는 도착해도 사라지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요양원에서 전화가 왔다. 어머님이 밤에 많이 불안해하세요. 누군가를 찾는 것 같은데 이름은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어머니가 찾는 사람이 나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도 혹시 아닐까봐 두려웠다. 그날 이후 나는 평일에도 요양원을 찾기 시작했다. 퇴근 후 잠깐이라도 들러 어머니 얼굴을 보고 손을 잡았다. 어머니, 저 왔어요. 그 말은 마치 나 자신에게 확인하는 말 같았다. 어머니는 내 손을 잡으면 조금 더 세게 쥐었다. 그 온기만큼은 분명했다. 하지만 입에서는 여전히 내 이름이 나오지 않았다. 어머니의 기억이 점점 흐려진다는 걸 나는 머리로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건 전혀 다른 문제였다. 요양원에 갈 때마다 나는 어머니의 얼굴을 유심히 살폈다. 혹시라도 눈빛이 달라지지는 않았는지, 혹시라도 입술이 움직이며 내 이름이 나오지는 않을지. 그 기대는 매번 같은 침묵으로 끝났다. 어느 날 어머니가 갑자기 내 팔을 붙잡았다. 힘이 없는 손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꽤 강했다. 잠깐만. 어머니는 숨을 고르듯 잠시 말을 멈췄다. 나는 그 다음 말을 기다렸다. 이름이 나올 것 같았다. 아주 잠깐이지만 확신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말은 이것이었다. 가지 말고 조금만 있어. 그 말에 가슴이 내려앉았다. 이름 대신 부탁이었다. 그날 집으로 돌아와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어머니는 나를 기억하지 못하면서도 내가 떠나는 건 싫어했다. 그 사실이 나를 더 괴롭혔다. 이름은 잊었는데 존재는 느끼는 상태. 그게 어떤 고통인지 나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며칠 뒤 요양원에서 보호자 면담이 있었다. 의사는 차분하게 말했다. 기억은 점점 사라지지만 감정은 상당히 오래 남습니다.
특히 익숙한 사람에 대한 안정감은 말로 표현하지 못해도 느끼고 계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저려왔다. 어머니는 내가 누구인지 몰라도 내가 옆에 있으면 안정되는 거였다. 그렇다면 나는 왜 그렇게 자주 가지 않았을까? 왜 그렇게 바쁘다는 이유로 미뤘을까? 어머니에게 나는 이름보다도 필요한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면회 시간이 끝나 자리를 일어나려는데 어머니가 다시 내 손을 붙잡았다. 어디가? 그 질문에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집에 가요. 그렇게 말해야 했지만 그 말이 목에 걸렸다. 집. 어머니에게 집은 이미 사라진 말이었다. 곧 다시 올게요. 그 말을 하자 어머니는 조금 안심한 듯 손을 놓았다. 하지만 나는 그날 차에 타자마자 울음을 터뜨렸다. 그 말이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요양원에서 돌아오는 길은 언제나 길었다. 라디오를 꺼도 창문을 열어도 머릿속은 조용해지지 않았다. 문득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어머니는 늘 내 이름을 불렀다. 왔니? 그 한마디가 하루를 끝내는 신호였다. 그 이름을 이제는 내가 들을 수 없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어느 날은 어머니에게 사진을 보여드렸다. 예전 가족 사진, 내가 어릴 적 찍은 사진. 이 사람이 누구예요? 조심스럽게 물었다. 어머니는 사진을 오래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다. 이 애는 착해 보인다. 그 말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날 이후 나는 어머니에게 더 이상 이름을 요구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불러달라고, 조르지 않기로, 기억해달라고 부탁하지 않기로. 대신 내가 더 자주 부르기로 했다. 어머니, 그 이름 없는 부름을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했다. 어머니는 그 소리에 고개를 들었다. 그걸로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어머니는 지금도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 가끔 내 얼굴을 오래 바라보지만 입술은 끝내 움직이지 않는다. 예전 같았으면 그 침묵이 견딜 수 없이 괴로웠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르게 받아들이려 한다. 어머니는 이름 대신 온기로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걸 조금씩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어머니의 손은 예전보다 훨씬 가늘어졌지만 내 손을 잡을 때만큼은 의외로 힘이 있다. 그 손을 잡고 있으면 말이 없어도 어머니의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았다. 여기 있어. 그 한마디를 손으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이제 어머니에게 묻지 않는다. 저 누구예요? 제 이름 기억하세요? 그 질문들은 어머니보다 나를 더 아프게 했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 기억해달라는 부탁은 어머니에게 너무 큰 짐이었을지도 모른다. 대신 나는 매번 이렇게 말한다. 어머니, 저 왔어요. 그 말이면 충분하다. 어머니는 그 소리를 들으면 고개를 들고 조금 안심한 얼굴을 한다. 그것만으로도 지금의 나는 괜찮다. 어느 날 요양원을 나서는데 간호사가 이렇게 말했다. 어머님이 아드님 오시면 표정이 달라지세요. 그 말에 발걸음이 잠시 멈췄다. 이름은 잊어도 느낌은 남아있다는 말이 그제야 마음으로 와닿았다. 어머니는 이제 내 이름을 부르지 않지만 나는 어머니를 하루에도 여러 번 부른다. 부르다 보면 혹시 어머니 마음 어딘가에 그 이름이 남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희망을 품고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신 분이 있을지도 모른다. 부모님이 조금씩 달라지고 기억이 흐려지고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마주하고 있는 분들, 그 시간이 얼마나 무겁고 아픈지 나는 이제야 안다. 부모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던 시간은 생각보다 길지 않다. 그 시간이 지금이라면 부디 조금 더 곁에 있어주길 바란다. 나처럼 이름 대신 침묵을 듣게 되기 전에 요양원에 모셔드린 뒤 어머니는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오늘도 어머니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한다. 어머니, 저 여기 있어요. 그 말만큼은 끝까지 지키고 싶다.
어머니는 내 이름을 부르지 않게 된 뒤에도 여전히 많은 말을 하고 있었다. 다만 그 말들이 이제는 문장이 아니라 행동과 표정으로 바뀌었을 뿐이었다. 아침에 내가 면회를 가면 어머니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가 의자 옆을 손으로 두드렸다. 앉으라는 뜻이었다. 나는 그 옆에 앉아 아무 말 없이 같이 창밖을 바라봤다. 예전 같았으면 그 침묵이 불편했을 텐데 이제는 그 시간이 어머니와 내가 같이 있는 유일한 방식이 되었다. 어머니는 창밖을 보며 가끔 혼잣말을 했다. 비 오겠다. 바람 세네. 해가 짧아졌네. 그 말들은 누구에게 하는 말도 아니었지만 나는 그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라도 대화를 이어가고 싶었다. 어느 날은 어머니가 갑자기 이렇게 말했다. 집에 가야지. 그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어머니가 말하는 집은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요양원도 아니었다. 아주 오래전 내가 어릴 때 살던 그 집이었다. 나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차마 말하지 못했다. 그래요. 그렇게만 대답했다. 어머니는 한참 동안 창밖을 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거기 가면 내가 먼저 와 있겠지? 그 순간 숨이 막혔다. 어머니는 내 이름은 잊었지만 여전히 내 존재를 그 집과 함께 기억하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나는 차를 세우고 한참을 울었다. 왜 어머니가 이름 대신 기억을 선택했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았다. 이름은 사라져도 기억은 어머니 마음 깊은 곳에 남아 있었던 것이다. 요양원에 모신 뒤 사람들은 나에게 말했다. 그래도 잘한 선택이야. 너라도 편해졌잖아. 내 인생도 살아야지. 그 말들이 틀린 건 아니었지만 맞다고도 말할 수 없었다. 편해졌다는 말은 어머니의 시간을 대신 살아준다는 뜻은 아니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이제 시간의 흐름을 제대로 느끼지 못한다. 오늘과 어제가 섞이고 아침과 밤이 흐려진다. 하지만 내가 손을 잡을 때만큼은 분명하게 반응한다. 그 손을 놓으려 하면 조금 더 세게 잡는다. 마치 사라지는 것들 사이에서 하나만은 놓치지 않으려는 것처럼 나는 이제 어머니에게 많은 걸 바라지 않는다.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나를 정확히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다. 다만 내가 옆에 있을 때 조금이라도 안정되기를 바랄 뿐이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비슷한 상황에 있다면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않았으면 한다. 우리는 완벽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그저 그 순간에서 최선이라고 믿는 선택을 할 뿐이다. 그리고 그 선택의 무게를 나중에야 온몸으로 느끼게 된다. 요양원에 모셔드린 뒤 어머니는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그 이름을 잊지 않으려 한다. 어머니가 불러주지 못하는 만큼 내가 더 오래 가슴에 품고 있으려고 한다. 오늘도 요양원을 나서며 나는 뒤를 돌아본다. 창가에 앉아있는 어머니의 모습이 보인다. 그 모습이 어제와 같고 아마 내일도 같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내일도 그 자리에 갈 것이다. 이름 대신 존재로 남기 위해. 어머니는 요즘 낮과 밤의 구분이 점점 흐려지고 있다. 아침에 찾아가도 어머니는 벌써 밤이야? 라고 묻고 저녁에 가면 이제 아침 먹어야지라고 말한다. 시간은 어머니에게서 가장 먼저 사라진 것 같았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사람이 곁에 있다는 감각만큼은 아직 남아있는 듯 했다. 내가 면회를 가서 아무 말 없이 옆에 앉아 있으면 어머니는 가끔 내 쪽으로 몸을 조금 기울인다. 눈을 마주치지는 않지만 그 방향으로 숨을 고른다. 그 작은 움직임 하나에 나는 하루 종일 마음이 붙잡힌다. 이름도 얼굴도 관계도 흐려졌지만 누군가 곁에 있다는 안정감만은 아직 놓지 않은 것이다. 어머니는 종종 같은 말을 반복한다. 집에 가야 한다. 애가 기다린다. 늦겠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대답을 고르느라 잠시 침묵한다. 사실을 말할 수도 없고 부정할 수도 없다. 그래서 나는 늘 같은 말을 한다. 조금만 있다가요. 그 말이 어머니에게 무슨 의미로 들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불안을 잠시 멈추게 하는 것 같았다. 요양원에서 나오는 길 나는 종종 스스로에게 묻는다. 만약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머니는 지금 내 이름을 부르고 있을까? 집에서 조금 더 무리해서 모셨다면 조금 더 늦게까지 기억해 주셨을까? 그 질문에는 아무도 대답해 주지 않는다. 이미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다. 이제 나는 후회 대신 다른 선택을 하려고 한다. 기억을 되찾게 하려 애쓰는 대신 지금의 어머니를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다. 이름을 불러달라고 요구하지 않고 기억해달라고 다그치지 않는다. 대신 매번 같은 자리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목소리로 어머니를 부른다. 어머니, 저 왔어요. 그 말 하나만은 변하지 않게 하려고 한다. 어머니는 여전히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일어설 때면 손을 조금 더 세게 잡는다.
그 손길은 말보다 분명하다. 떠나지 말라는 신호 같기도 하고 여기 있다는 걸 확인하는 것 같기도 하다. 그 손을 놓을 때마다 나는 마음속으로 되낸다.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요양원에 모셔드린 뒤 어머니는 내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그 이름을 부르는 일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어머니가 기억하지 못하는 만큼 내가 더 오래 기억하려 한다. 그것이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효도이기 때문이다.